형님 창고 좀 보여주세요. 창고 가시죠.
나 창고 어딘지 몰라.
오늘은 문정동 가든파이브 창고를 갑니다. 날씨가 매우 좋아서 드라이브도 괜찮았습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롯데타워는 성공의 열정을 불어일으킵니다. 가든파이브 툴관에 도착했습니다. 자주 있는 일인데 올라가는 곳으로 가야 하는데 지, 나, 치, 고 내려가는 곳으로 올라갔습니다. 주차장에 올라가면 바로 사무실이나 창고로 올라갈 수 있어서 편합니다. 지금의 가든파이브는 이제 유령 사무실이 아닙니다. 이제는 이 층, 삼 층 꽉 찼습니다. 친한 형님의 사무실을 방문했습니다. 이제는 물건으로 간판을 가렸더라고요. 도대체 돈이 얼마나 많은 거야? 저희도 그렇지만 유통무역을 하면 티비에서 나오는 깔끔한 사무실을 만들기가 어렵습니다. 쌓이고 쌓이는 재고가 걱정되는 게 아니라 매출을 만드는 원동력입니다.
비교가는 거 같지 않아?
오, 잘 팔리는 상품을 발견하는 건 어려운 일입니다. 그래도 계속 하는 겁니다. 형님 창고 좀 보여주세요. 창고 가시죠.
나 창고 어딘지 몰라.
친절한 철규와 창고를 갑니다. 사무실과 창고가 분리되어 있지만 그냥 책상 빼고 전부 물건입니다. 창고를 모르는 형님은 열심히 물건을 모아서 마세라티를 샀습니다. 물건을 많이 파는 게 맞겠죠? 기가 막힙니다. 슈퍼카 좋습니다. 담배 살 때 슈퍼카 타시는 것 같습니다. 문정동은 창고들을 정말 유용하게 쓸 수 있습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천장이 높아서 정말 물건을 많이 보관할 수 있습니다. 여긴 도가니가 안 좋으면 못 올라가겠네요. 저희는 공급한 감옥이라 짓고 한 칸 정도 씁니다. 바로 감옥 같게 동부구치소가 보입니다. 주로 잘 안 팔리는 상품들은 여기에 보관하고 있습니다. 일 층은 왜 이렇게 텅텅 비었냐고요? 일 층은 기업형 분양을 하고 있어 아무나 들어올 수 없다고 합니다. 정말 다 텅텅 비어 있습니다. 대면 사업을 위해 그런 것 같습니다. 고무신을 신고 일하는 친한 형님을 만났습니다. 맥주가 너무나 시원했습니다. 나베는 두 마리 필요 없었습니다. 너무나 맛있었어요. Good. 일 얘기하면서 이런저런 얘기하면서 먹는 술맛은 최고입니다.
Well, I thought you forgot me, but my Bible, they brought me.
사람들을 만나면서 에너지를 받아야 합니다.
And the wind says, do what you wanna do.
혼자 가면 외롭고 오래 걸립니다. 같이 어딘가를 보고 가는 사람들이 있어야 지치지 않고 빨리 갈 수 있습니다.
Well, I was lost till you seeked me. Now I'm found.
못 먹던 홍어도 같이 먹어서 먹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Will you keep me?
계속 배우면서 살아야 합니다.
And the sun says, I'm in love with you.
이런 재미가 있어야 지치지 않습니다.
And the nurse says I'm better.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Guess my heart heard your letter. Soon I'll be coming home to you. Guess I'll get out tomorrow. There'll be joy, no sorrow. And the sun says I'm in.